김수인의 귀에 쏙쏙 골프 이야기. 골프 잘 치는 비결은 늘 주변에 있다. 엘피지에이에서 빛나는 구승을 거두고 일 년 칠 개월 전 은퇴한 최나연 선수는 최근 인터뷰에서 골프를 잘 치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라는 질문을 기자로부터 받았다. 최나연은 지체 없이 무조건 반복 연습이죠. 하루에 공 오백 개를 석 달 내내 쳐보세요. 필드 라운딩도 일주일에 세 번씩 나가고요. 이에 기자가 주말 골퍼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라고 하자 최 선수는 그러니까 그냥 취미로 즐기세요. 골프는 시간과 돈을 투자해야 늘어요. 그렇게 안 하고 잘 맞기를 바라면 안 되죠. 마음을 비우세요. 마음을 비우고 골프를 즐긴다. 이건 말이 그렇다는 거지 실제로는 실행하기가 어렵다. 일단 주말 골퍼를 세 파트로 분류해보자. C파트는 그야말로 산책 삼아 즐기는 그룹이다. 일 년에 두세 번 라운딩을 하니 골프룰과 매너를 지키는 것은 남의 일이다. 그저 동반자들이 멀리건을 하나라도 더 주면 고마워하고 퍼팅 오케이도 넉넉히 주기를 매홀 기대한다. 평일 일 인 총비용이 삼십만 원이나 드는 비싼 골프를 치느니 등산이나 여행을 가는 게 오히려 가성비가 높은 셈이지만 주위에 그래도 골프 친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기량이나 스코어에 상관없이 아주 가끔씩 골프장을 찾는 부류다. 늘 백타를 넘기는 이른바 백돌이, 백순이들이다. B파트는 매달 한 번씩은 라운딩을 하는 그룹이다. 한 달에 한 번은 출격을 하니 연습도 가끔씩 하면서 핸디캡이 나빠지지 않도록 작은 노력이나마 하는 이들이다. 그래도 한 달에 한 번이면 제 실력을 발휘하기가 어려움으로 멀리건을 받아 실수를 만회하는 걸 선호한다. 첫 홀 올파를 주장하는 건 기본이다. 매너는 가능한 지키려 노력하지만 룰은 편한 대로 적용한다. 예를 들어 카트 도로에 공이 떨어지면 카트 도로 근처에 드롭 후 다음 샷을 이어가야 하는데 페어웨이로 훌쩍 던져 아무런 죄의식 없이 플레이를 계속한다. 이들은 보기 플레이어가 목표다. A파트는 한 달에 두 번 이상 라운딩하며 싱글 핸디캡 진입을 노리는 씩씩한 골퍼들이다. 그러기 위해 매주 한 번은 연습장에서 기량을 가다듬는다. 이들은 첫 홀 올파 없이 정확히 스코어를 기재하는 걸 원칙으로 삼는다. 동반자들이 합의해 십팔 홀에 일 인 하나씩 멀리건을 허용하는 게 보통이다. 이들은 내기를 세게 한다. 내기를 해야 기량이 발전한다며 일 타당 일만 원짜리도 불사한다. 내기가 세면 분위기가 살벌해질 수도 있지만 이들은 상호 경쟁 속에 매 라운드 샷이 정교해지는 장점을 발휘한다. 스코어가 뒤지거나 돈을 잃은 이들은 다음날 연습장에서 칼을 갈기 때문에 비씨 파트와는 확실히 급이 다르다. 팔십일, 팔십이 세쯤의 스코어가 나이와 같거나 적게 치는 에이지 슈터도 가능하다. 독자 여러분께서는 어떤 그룹인가요? 실력이 떨어지더라도 C그룹에서는 탈피하시길 바란다. B그룹에 속해 있지만 A그룹 진입을 항상 염두에 둬 골프 채널의 프로대회 중계를 열심히 보고 레슨 프로그램도 눈여겨보고 요즘 대세인 유튜브 시청도 게을리 말아야 한다. 오늘을 마지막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부터 써온 골프 칼럼에 마침표를 찍음으로 골프 잘 치는 비결을 종합판으로 알려드리려 한다. 영화가 연기는 물론 각본, 촬영, 음악, 미술까지 아우르는 종합예술이듯이 골프 역시 종합 피트니스다. 샷 기술만 단련해서는 목표인 싱글에 도달할 수가 없고 근육 단련, 뇌과학, 영양학, 멘탈 훈련까지 종합적으로 완성이 돼야 정점에 도달할 수 있다. 동반자를 배려해 필드의 신사, 숙녀가 되자. 부문별로 간단한 설명을 곁들이겠다. 일. 우리 뇌는 잠을 못 잔 후유증을 이틀 후 발현시키므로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는 라운딩 이틀 전부터 잠을 잘 자도록 유의해야 한다.
이 운전자의 경우 운전한 피로는 운전한 만큼 시간이 흐른 뒤에 풀린다. 다시 말해 집에서 골프장까지 한 시간이 걸린다면 티업 두 시간 전에 집에서 출발해 한 시간 전에 넉넉히 도착, 식사하고 차 마시고 스트레칭 충분히 한 뒤 첫 홀을 맞아야 그날 플레이가 매끄럽게 이어진다. 삼 전반 구 홀 후 그늘집에서 간식 혹은 식사를 할 때 동반자들과의 팀워크를 위해 술을 곁들이기도 한다. 하지만 전반전에서 성적이 아주 좋았다면 그 리듬을 잃지 않기 위해 음식은 허기만 면할 정도로 취한다. 음식은 소화가 잘 되는 바나나 섭취가 좋다. 간단한 스트레칭과 퍼팅 연습으로 상승세를 이어가는 게 좋다. 사 파삼홀이나 파오홀에서 앞팀 플레이를 십 분 이상 기다리며 대기하는 경우가 많다. 이럴 땐 먼 산을 쳐다보며 복잡한 마음을 씻어내야지 앞팀 플레이를 지켜보며 야, 저 사람들 정말 공 못 치네. 나는 공을 더 핀에 바짝 붙여야지 라며 욕심을 내서는 미스가 나올 확률이 높다. 오 연습장에서는 웨지샷 연습에 이십 분 이상 투자하면 스코어가 확 줄어든다. 샌드 웨지, 피칭 웨지, 육십 도 웨지를 오십 미터, 육십 미터, 칠십 미터 등 거리에 따라 번갈아 연습해 백 미터 이내 거리라면 핀에 오 미터 이내로 붙이는 집중력을 발휘해보라. 스코어가 단번에 다섯에서 열 타 줄어든다. 육 이론상으로는 매홀 퍼팅수 한 개씩을 줄이면 십팔 홀에 십팔 타를 줄일 수 있다. 그린을 살피면 핀 뒤편이 내리막인 경우가 많다. 이 점만 유의해 내리막 경사 때는 너무 세게 치지 않으면 쓰리 퍼트를 방지해 한 라운드에서 다섯 타는 쉽게 줄인다. 라운드 직전 퍼팅 연습과 전반 구 홀 끝난 뒤 퍼팅 연습에 일 분이라도 매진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칠 십팔 홀이 끝나면 내기에서 돈을 잃었든 스코어가 나빴든 후를 털고 반드시 모자를 벗어 서로 인사를 나누자. 팔 오랜만에 라운딩인데 연습이 부족했다며 하루 전 한 시간 이상 연습에 땀을 흘리면 안 된다. 근육의 피로는 이십사 시간 후에 완전히 풀림으로 하루 전에는 어프로치 위주로 삼십에서 사십 분 가볍게 연습해야 다음날 효과를 발휘하게 된다. 구 희망은 자동차 키와 같다고 한다. 잃어버린 것 같지만 찾아보면 늘 주변에 있다. 이와 마찬가지로 골프 잘 치는 비결은 늘 곁에 있으며 스승도 가까이 있다. 골프 칠 때는 늘 대인춘풍 지기추상, 즉 남을 대할 땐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자신에게는 가을서리처럼 엄격하게의 격언을 명심하자. 다시 말해 남에게는 골프룰 적용을 느슨하게 해도 자신만큼은 엄격하게 지키자는 뜻이다. 이러면 누구든 필드의 신사숙녀가 될 수 있다. 더칼럼니스트.